여자고 새엄마 되실 분이 남자야.
성별이 바뀐 게 아니라 진짜 성별이 바뀌었어요. 그냥 진짜 남자예요.
결혼해서 자식 낳아서 똑같이 당해봐라. 안녕하세요. 어디서 왔어요? 본인은 부모님이 본인한테 빨리 떠나가야 되는 사주예요. 일찍이 부모님 중 한 분이 헤어져야 되는 사주로 이렇게 나와요. 보통의 딸들은 어머니랑 이렇게 친밀감이 있잖아요. 근데 본인은 아버지랑 친밀감이 있다라고 나와.
맞아요. 맞아요. 엄마 일찍 돌아가셨어요.
언제 돌아가셨어요?
저 애기 때 3살?
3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이 누렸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누리고 살았다고 그래. 아버님이 충분한 사랑을 많이 주셨나 봐.
네, 맞아요.
다른 거 필요 없어. 금전적으로 빵빵하게 대주셨다 이거야. 그런데 우리 어머니를 제가 이렇게 영을 띄워보면 피가 흘렀다 멈췄다가 흘렀다 멈췄다가 하는 게 보여져요. 이런 혈관계통으로 어머니가 지병을 앓다가 돌아가신 것 같아.
근데 어릴 때라서 그런데 잘 모르는데 그 혈액암 들어가셨다고.
그런데 또 점이 나오는 게 뭐냐면 집안의 식구가 늘어나는 게 보여요.
저 아버지 재혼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사실 그거 궁합 보려고 왔거든요.
우리 아버님은 여자보다도 더 섬세하고 자상하고 되게 가정적인 남자예요. 여자 같은 남자.
엄마가 되셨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 새엄마 되실 분은 마치 대장부, 사내 대장부처럼 남자보다도 더 화끈하기도 하고 호불호도 강하고 대신에 되게 정직하고 상냥하고 잔정도 많은 그런 분으로 보여져요. 두 분 사시면 되게 잘 사실 것 같아. 그래도 성별이 조금은 바뀌었어, 두 분이. 아빠가 여자고 새엄마 되실 분이 남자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궁합이 잘 맞으니 두 분 사시는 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성별이 바뀐 게 아니라 진짜 성별이 바뀌었어요. 그냥 진짜 남자예요. 새엄마도 아니고. 여기 말할 데가 없어가지고. 남자분이세요, 남자분. 성전환하신 분.
그러니까 이 새엄마 되실 분이,
새엄마가 아니고 남자분이시라니까, 그 남자분.
그러니까 아버지가 지금 데리고 오신 여자분이 성전환 수술을 하신 트랜스젠더라는 거죠.
아, 여자가 아니고 그냥 남자죠, 그게.
아예 알았으니까 정리를 해야 되잖아. 자꾸 나한테 승질내지 말고. 따님의 마음도 이해하는데 갑자기 난 얼마나 당황스러워.
네, 맞아요.
사주에는 사내대장부 같은 남자같이 그런 여성분이라고 나오는데 갑자기 트랜스젠더라고 하니까 나도 당황스럽잖아. 그러면 트랜스젠더라는 거죠?
네.
본인은 싫은 거고.
아, 너무 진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진짜. 한 30년 동안 저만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뭐 아빠를 뭐 뺏긴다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차라리 진짜 정상적인 그냥 보통 여자분이면 몰라도, 아, 저는 그냥 남자라고 생각해요, 남자.
물론 우리 따님분의 마음을 저는 이해합니다. 얼마나 충격이겠어요. 충분히 이해하지만 우리 아버님이 30몇 년 동안 본인이랑 본인 형제들 남자 인생 다 버려가면서 다 챙겨가면서 금전적으로는 풍부하게 엄마가 일찍 없다라는 이유로 하고 싶다는 거, 공부하고 싶다는 거, 사고 싶다는 거 다 해주셨던 분으로 보여져. 아버님이 30여 년 만에 용기를 내셔서 자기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는 멋있는 도전이세요. 그런데 우리 따님분의 마음도 이해하지만 그 안타까운 마음보다 아버님을 응원해드리는 게 먼저이지 않을까요?
받은 만큼은 돌려줘야겠죠. 노년도 제가 돌 근데 아니 그래도 그렇지 어디서 갑자기 그렇게 어떻게 만났는지 잘 모르겠고 솔직히 왜 갑자기 결혼한다고.
네 애비가 돈 뺏길까봐 그러냐? 돈 욕심 때문에 그러냐? 가슴속에 다른 마음을 품고 있는 거는 너란 말이다. 네 애비 돈이 욕심이 나냐? 아니면 돈이 뺏길까봐 그러냐? 차라리 돈 욕심 난다고 얘기해 이것들아! 이 괘씸한 놈들. 여기가 어디라고 거짓말을 해. 한평생 니네요. 니네를 위해서 자기 인생 희생해서 키워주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걱정이 아니라 아버지 재산이 니네가 욕심나는 거잖아.
아니라고 하면 거짓말인데 막 근데 솔직히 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사람 돈 다 뺏기고 그러면 제가 아빠 다 책임져야 되는데 그 다음은 어떡해요?
돈 뺏길 사람입니까? 이성적으로 봐봐요. 새엄마 되실 분은 돈을 뺏을 사람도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잔정이 넘치는 분이고, 그리고 아버지가 여자의 환장한 놈이라면, 유흥에 환장한 남자라면 뜯어서라도 말리겠지만 두 사람은 궁합도 잘 맞고 사치스럽지도 않고 이제야 본인 인생 살려고 이렇게 노력하시는데 거기다가 재를 뿌려야겠어. 딴 마음이 있는 거는 너란 말이다. 뺏기는 게 지금 문제냐, 아니면 네가 그게 아까워서 그러는 거냐? 우리 할머니가 자꾸 그러셔요. 자기 인생, 남자 인생, 청춘 다 바쳐서 새끼들 키워놨더니 배은망덕도 이런 배은망덕이 없지. 자네도 이제 결혼 정년기 들어섰으니까 결혼해서 자식 낳아서 똑같이 당해봐라. 아무리 세상 천지가 지금 말세라고 하지만은 어떻게 자기 아빠 걱정보다 돈을 걱정을 하니?
그래서 아빠가 어떻게 저한테 그래요?
지금 가장 힘드실 분은 아버님이세요.
성전환 수술을 하신 트랜스젠더인 걸 알고 만난 게 아니라 사랑이 싹 트고 나서 알게 된 거다. 그건 우리 할머니가 그렇게 얘기가 나와요. 이제 30년 만에 다시 찾아온 인생인데 아버지라고는 마음이 안 아프겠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설령 돈을 뜯기더라도 아버지가 번 돈이에요. 뼈 빠지게 돈 벌어서 본인들 뒷바라지 안 했다고 생각해봐. 아버지는 한평생 자기 인생 다 버려가면서 분이 넘치게 자식들한테 다 했던 분이에요. 30여 년 동안 애지중지 키운 우리 딸, 딸한테 인정받고 싶은데 그게 안 되잖아. 우리 딸이 마음을 안 열잖아. 아버지가 지금 많이 울고 있는 거 알아요? 잘 사시게끔 응원해드려야지 우리 딸이. 그리고 사례자님 얘기 잘 들어봐요. 아버지 돈 뜯길 사람도 아니고 새엄마 되실 분 시간 지나봐 진국이야. 장담할게. 누구보다 잔정 있고 정직하고 가슴 뜨겁고 그런 좋은 기운을 아버지에게 줄 수 있는 그런 분이에요. 집에 와서 깽판 피지 말고. <laughs> 그래요. 그럼 돌아가요. 네.